아따맘마 안녕하세요. 아따맘마입니다. 집에서 솥뚜껑 운전하는 우리 엄마들도 한 번쯤은 공주가 되어 보여야 되겠죠? 오늘은 백설공주가 되어 보겠습니다. 예, 기초 화장을 하겠습니다. 공주처럼 핑크 라네즈 로션을 발라볼게요. 백설공주의 하얀 얼굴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핀미입니다. 아름다운 공주의 하얀 얼굴이 표현되었어요. 백설공주의 반달 같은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반달처럼 예쁜 눈썹 그려보겠습니다. 미인의 눈썹은 반달 모양이죠. 아미 같은 초승달 같은 내 눈썹 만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백설공주는 살짝 눈을 감았을 때 여기 살짝 브라운입니다. 그래서 브라운 아이샤도우를 칠해보겠어요. 공주니까 약간 반짝이를 섞어볼게요. 반짝반짝 브라운 아이샤도우를 쌍꺼풀 부위에 칠해주겠습니다. 예, 저는 브론즈와 황금색을 섞어서 칠하고 있습니다. 공주니까 반짝반짝. 그리고 백설공주는 눈이 강아지처럼 처졌죠. 그래서 살짝 처진 눈을 표현하겠습니다. 눈꼬리를 살짝 내려주었어요. 살짝 처진 강아지 눈매 백설공주입니다. 우리 공주님은 사과같이 빨간 봄을, 볼을 가졌죠. 그래서 사과같이 빨간 볼을 표현하기 위해서 빨간 색깔 볼에 칠하겠습니다. 동그랗게, 사과처럼 동그랗게 톡톡톡톡. 안녕하세요. 거울아 거울아 누가 가장 예쁜이? 그리고 우리 백설공주님은 앵두처럼 빨간 입술을 가졌죠. 앵두처럼 빨갛게.
예, 앵두처럼 빨간 입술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주님은 눈썹, 눈, 눈을 뜰 때 눈썹을 이렇게 지그시 이렇게 뜨시죠. 라라라라, 공주가 되어 보았어요. 아따맘마 공주처럼 차려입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공주 드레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쁜이? 백설공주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누가 예쁜이? 백설공주님입니다. 백설공주. 아따맘마 백설공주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밤 되세요. 백설공주.